자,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말씀, 어제 본문과 같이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아멘. 자, 어제 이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좀 말씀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일곱 이 봉인을 한 이 두루마기 책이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떼어지는 이 장면, 어, 이 어린 그 인을 떼시는 분은 어, 예수님이시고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심판의 주가 되실 예수님이시고, 그 인을 떼는 자, 인을 떼도록 할 때에 등장하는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네 생물 중 네 생물이 등, 등장을 해요. 네 짐승, 네 생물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이게 히브리어를 이렇게 보면은 어, 네 짐승, 네 생물 이렇게 표현하는 단어가 조금 다르게 나오기도 하는데, 우리가 하늘 보좌에서 보면 아, 이 네 생물이 등장을 합니다. 아, 보면은 아, 그 하나님의 보좌 옆에 에, 바로 이 네 생, 이 네 짐승들이 에, 등장을 하고, 네 생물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이 그 보좌 주비, 주변에 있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네 생물이 에, 에, 의미하는 그들의 역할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쉽게 이야기를, 이야기하면 이 천사장들이다, 이렇게 이야기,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사장, 천사들을 호위하고 이렇게 명령하고 다스리는 천사들의 장들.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그 인을 하나하나 떼실 때에 이제 등장하는 이제 말이 나와요. 첫 번째 말, 아, 말들이 등장을 하는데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말, 말, 인을 뗄 때 흰 말을 탄 자, 그 다음에 붉은 말을 탄 자, 그 다음에 검은 말을 탄 자, 그 다음에 청황색 말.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말이 의미하는 것은 어, 이 땅에서 어, 우리가 겪게 될 어떤 대단히 큰 어려움들입니다. 환난들입니다. 어, 그것을 의미하는 것들이 이제 말인데, 이제 우리가 이 절에서 조금 해석이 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절에, 이 절을 보면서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렇게 번역을 하고서 번역이 된 걸 보고 흰말을 탄 자, 이분이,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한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해석을 우리가 잘 분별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음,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좀 드리고서 또 다른 또 책도 좀 보고 이렇게 자료들을 찾고 이렇게 해봤는데, 이 흰말의 등장은 아, 이제 우리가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에 음, 내가 예수, 내가 그리스도라라고 예수님을 가장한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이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영적 혼란의 시기가 찾아오는 그런 내용들을 의미한다라고 우리가 또 덧붙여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여기서 흰말을 탄 자가 예수 그리스도냐라고 우리가 번역하기에 무리가 있는 말씀인 것으로 우리가 되는 몇 가지 내용을 좀 보겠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신천지 같은 곳에서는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보면은 신천지들이 쫙 자기들의 그 주장을 올렸는데, 거기서 보면 이 흰 말을 탄 자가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하고, 또 그 흰 말을 탄 자가 또 이긴 자인 사명자인 이만희다, 이렇게 그들은 주장을 합니다. 그들의 신천지의 주장은. 그런데 이 흰말뿐만이 아니라 이 문맥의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또 계속해서 등장하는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 이런 모든 말들이 의미하는 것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그 이 땅에서 임하게 될 여러 가지 환난과 재난의 아, 내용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어, 사탄도 때로는 마치 하나님의 음성인 것처럼 가장해서 성도들을 현혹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아, 내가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하나님을 가장한 그 사탄의 계략들이에요. 하나님을 가장한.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 내, 내 이성이, 내 마음이 이렇게 판단한 것만 갖고는 때로는 현혹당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할 때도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의 루트를 벗어나서 어, 어, 내가 기도한다, 내가 무슨 말씀을 배운다, 뭐 무슨 어떤, 여러분 이 정상적인 신앙의 범주 안에서 벗어난 그런 이탈적인 신앙 행위를 하는 동안에 받는 이런, 이런 음성들, 이런 응답이라고 하는 것들은 바로 그런 경우인 경우가 많습니다. 음. 무엇보다도 하나 되게 하시는, 회복되게 하시는, 그리고 사랑하게 하시는, 용서하게 하시는, 치유하게 하시는, 구원하게 하시는 이러한 내용이 아닌 분열과 다툼과 미움과 저주와 원망과 싸움과, 여러분 이런, 이런 방향으로 들려지는 음성들은 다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한 사탄의 음성인 경우가 많아요. 자, 오늘도 흰말을 탄 자가 등장을 할 때, 어, 이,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이러한 속임수들, 사람들의 마음과 사람들의 눈을 현혹시킨다고 하는 이야기들이 일찍이 신약성경의 사도들을 통해서 많이 예고가 됐습니다. 뭐 데살로니가 후서, 후서에서도 말씀을 하고 있고, 어, 우리 몇 가지 말씀만 좀 시간이 새벽에 많지 않으니까 찾아보기를 원하는데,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좀 잡아놓으시고요. 음, 앞으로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오 절 두 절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은 참 이 번역 해석을 정말 하기가 어려운 내용들이 등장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조심, 조심스럽게 말씀을 접근해야 됩니다. 아무 데서나 가서 이 말씀을 듣고 단정하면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니라. 그랬어요. 또 음, 이제 이런 말씀 마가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누가복음으로 오셔서 이십일 장에 또 보면요, 이렇게 찾아보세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팔 절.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팔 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웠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아멘. 자, 이 외에도 성경 여러 곳에서 이렇게 미혹의 영들이 와서 마지막 때에 우리로 하여금 미혹당하게 하는 그, 그 특별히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재림의 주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할 일들이 많이 나타난다. 근데 저는 딱 그 말씀이 이 절에서 나오는 내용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백마를 타고 나타난 흰말을 탄 자가 활을 가졌다. 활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예수님은 이 대적들과 싸울 때 활을 가지고 싸웠다라고 하는 말씀은 성경에 별로 없어요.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말씀으로, 그렇죠? 어, 그렇게 하는데 여기는 활을 가졌다. 그리고 면류관을 갖고 나와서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이게 이제 적 그리스도의 야심을 의미하는 것으로 어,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냥 이기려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기려는 정복에 대한 야심.
이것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과 세상을 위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혼란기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 여기서 이탈하는 순간, 주님의 몸된 교회 말씀에서 이탈하는 순간, 여러분 이런 맹수와 같은 악한 마귀의 적그리스도의 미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깨어서 여러분 대비하는, 그리고 현혹당하지 아니하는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 말이 나와요. 두 번째 인을 떼니까 어, 이제 둘째 말이 나오는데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랬어요. 사 절에. 사 절 말씀 한번 또 읽어볼게요. 요한계시록 오셔서 시작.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그랬어요. 이 둘째 말에 대한 해석은 모든 이들의 해석이 거의 공통적으로 전쟁을 일으키는 세력들로 이제 해석이 됩니다. 붉은 말은 이 땅에 전쟁을 일으키는 세력들이다. 그러니까 땅에서 화평을, 평화를 위협하는 존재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지금 현재 우리 역사를 이렇게 보더라도 우리가 금방 드러 나타나요. 전쟁하려는 자와 그리고 그 전쟁을 막고 평화를 유지하려고 하는 자. 누가 하나님의 편에 선 자인가? 화평을 지키려고 하는 자와 화평을 깨트려고 하는 자. 누가 주님 편에 선 자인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보면은 자꾸 누가 싸우고 갈등을 야기하는 자인가, 아니면 그 갈등을 멈추고 화해하고 그리스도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려고 하는 자인가. 이 붉은 말, 붉은 말이 등장을 하면서 이 붉은 말을 탄, 탄 자가 허락을 받아서 화평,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버리고 이제 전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이 전쟁은 환란 중에 만나, 일어나게 될 이제 유브라데 전쟁, 마지막 환란의 때 일어나게 될 세상에서의 전쟁들을 말하게 됩니다. 에, 어느 한 나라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느 국지전, 국가와 국가의 전쟁이 아니라 이 전쟁을 일으킬 세력들, 에, 이 세력들은 어, 마지막 이 땅의 종말을 의미하는 그런 세계대전, 이런 대전으로 확장시켜갈 그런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이, 이 전쟁이 크게 확장되어질 것에 대한 말씀들이 이제 칠 장에서 기록이 되고 있는데, 칠 장 십이 절에서 가서 보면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어, 땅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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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장 십이 절이 아니고 내가 말씀을 잘못 찾았네. 음. 아, 제가 다른 부분을 봤어요. 어, 이 붉은 말이 일으켜서 서로 화평을 제하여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에, 그 이 땅에서 확장되어져서 큰 모든 사람들의 생명과 평화를 깨뜨리게 되는 그런 정, 어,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과 같은 이런 세계 모든 나라들이 참여하게 되는 전쟁, 세계가 평화의 안 위협을 받게 되는 전쟁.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뭐 얼마 전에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이 러시아 간의 이 전쟁에 푸틴이, 러시아의 푸틴이 우리가 핵을 사용하겠다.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이, 이 국지전, 그러니까 나라와 나라 간의 국가 간의 전쟁이 지금 단순하게 국가 간의 전쟁이 아니라 많은 유럽의 나라들과 미국과 이런 세계 나라들이 지금 연결되어 있어요. 만약에 어느 나라에서 어느 나라로 핵을 쏘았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 세계대전으로 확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이오 전쟁 때도 유엔군에서 미국, 유엔군에서 이제 러시, 어, 미국, 어, 미국의 맥아더 장군이 저 중국, 참전한 중국 땅에, 만주 땅에 핵을, 핵폭탄을 쏘자라고 했을 때 그것을 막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하면 전쟁 끝나는데 이게 세계대전으로 확장될 것에 대한 우려 때문에 못한. 그래서 우리나라는 분단국가로 살아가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모든 나라들은 이제 종말을 맞이하는 거예요. 폐허가 된 곳에서 평화를 이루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될 것은 싸움과 갈등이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어, 싸우려고 하고 그리고 자꾸 분쟁을 일으키고 그리고 갈등을 일으키고 평화를 깨뜨리는 자들, 이런 자들에 대해 영적으로 경계를 할 필요가 있고 절대 거기에 가담해서는 안 돼요. 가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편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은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합시키는 일이었지 싸우시는 일. 언제 주님이 나가서 다투고 전쟁을 벌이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는 이 땅에 많은 이런 붉은 말을 탄 자들이 등장을 해서 세상을 위협한다. 저 북한에서 김정은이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미사일을 쏘고 방사포를 쏘면서 이 전쟁에 총동질을 하는 이유들도 여러분 다 이 붉은 말의 세력들이에요. 응? 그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평화의 주님으로 오신 주님 붙잡고 그분 의지하며 나가야 되겠다. 이 마지막 때에 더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주님의 평화를 유지해 나가는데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